태양 질량의 65억 배, 지름 380억 킬로미터에 달하는 M87 블랙홀. 강한 중력에 의해 빨아들인 주변 물질들이 회전하며 부착 원반을 형성합니다. 지난 4월 국제공동연구진은 이 부착 원반에서 나오는 빛이 고리 모양을 만드는 모습과 블랙홀 중심의 에너지 일부가 밀도가 낮은 곳으로 빠르게 방출되는 제트 현상을 관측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엔 이 M87 블랙홀의 제트 방출 방향이 11년 주기로 회전하며 바뀌는 걸 처음 발견했습니다. 마치 팽이가 흔들리며 기울어져 도는 것처럼 블랙홀과 부착 원반의 각 회전축이 서로 나란하지 않고 M87 블랙홀 자체가 실제 회전해야 가능한 현상입니다.
회전하는 두 개의 축이 서로 어긋나 있을 때 그 블랙홀이 방출하는 제트의 방출 방향이 계속해서 바뀔 수 있고, 실제로 블랙홀이 회전을 하고 있다는 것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.
이번 연구에는 한국과 동아시아 우주 전파 관측망 등 전 세계 13개 전파 망원경과 79명의 연구자들이 참여해 지난 23년 동안 확보한 많은 관측 자료를 슈퍼컴퓨터로 분석해 영상 데이터를 얻었습니다.
20년 이상 협력을 해서 얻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특히 한국의 망원경과 상관센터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 것에 큰 의의를 둘 수 있겠습니다.
이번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과학저널 네이처에 발표됐습니다. KBS뉴스 박장훈입니다.